안녕하세요. 말본TV 백삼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예순다섯 번째 시간으로 반생이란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본 건축 용어사전에서 반생을 검색하면 소둔철선으로 굵기를 번호로 표시하는 것에서 반생이라 불리움. 반생은 수치가 클수록 가늘며 굵기에 따라 용도가 다름. 통상 반생이라고 하면 십이 번 선으로 통나무 비계 등의 결속에 사용함. 이렇게 설명하며 반생의 물성에 대해서는 소둔시킨 연철로 만들어진 가는 철선, 결속 등에 사용되며 통상의 철선을 고온으로 가열한 다음 서서히 냉각시켜 부드럽게 해서 만듦. 반생, 소둔선, 소둔철선이라 부름. 보통 철선으로는 어려운 당겨매는 데에도 견디기 때문에 통나무 비계나 지주의 고정 등에 사용됨. 이렇게 설명합니다. 야후자판에서 반생을 검색하면 이런 이미지들이 뜨고 네이버에서 반생으로 검색하면 이런 이미지들이 뜨는 걸 보면 아직도 현장에서 반생이란 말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이겠죠. 반생이란 말은 잘못된 말입니다. 강관비계가 나오기 전 칠십 년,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적산 표준 품셈에는 이렇게 통나무 비계 자료가 있었죠. 일본에서는 삼나무 같은 매끈한 통나무를 썼지만 우리는 낙엽송을 껍질이 붙은 채로 사용해서 매끄럽지 않아 오히려 미끄러짐에 안전했던 것 같습니다. 긴 비계목은 길이가 열여덟 자, 오 점 사 미터 정도여서 무게가 상당했죠. 이 무거운 비계목을 한 팔로 채 올리던 비계공을 생각하면 지금도 대단하다, 아찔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외부 비계는 강관 비계나 시스템 비계로 대체되었고 일본에서는 차세대 비계란 말까지 등장하면서 안전을 향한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통나무 비계는 사라졌고 따라서 반생도 서서히 사라집니다. 실내에서 간단하게 발돋움, 우마를 말하죠. 작업 발판을 짠다든지 간격이 일정하지 않은 가설물의 고정 등에 쓰이고 있습니다. 거푸집 공사에서도 separator, form tie 등으로 대체되었죠.
반생이라면 꼭 따라다니는 연장이 있습니다. 바로 시노라는 긴결 도구입니다. 렌치 스패너와 같이 쓰기도 하죠. 시노라는 말의 어원은 신호인데 조릿대라는 대나무과의 식물을 말하며 그 죽순이 신호와 닮아서 붙여진 이름이 아닌가 여겨집니다만 요즘은 가타카나 그대로 시노로 표기합니다. 반생은 보통 팔 번에서 십이 번의 철선을 쓰고 철근을 묶는 결속선은 이십 번, 이십일 번 철선을 주로 씁니다. 결속선의 긴결 도구를 하까라고 합니다만 정확한 어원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으나 갈고리란 의미의 후크, 후커와의 연관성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제 반생은 소철선, 소둔철선, 연철선 또는 일본처럼 철선의 굵기로 팔 번선, 십 번선 이렇게라도 바꾸면 좋겠습니다. 시노란 말은 현장에서는 너무 와전되어 시노대, 신우, 신우대, 신호, 신호대, 신우, 신우대 등으로 가지각색으로 불려지고 있어 하루빨리 사라져야겠으며 하까는 발음이 비슷한 후크로 바꾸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 용어 바로잡기 예순다섯 번째 시간으로 반생이란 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